케디라 팔 카 도전. 팔 카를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어, 오 카, 육 카를 붙인 다음에 이게 만약에 붙으면은 팔 카 도전 할 거고, 터지면은 바로 스탑. 어, 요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자, 일단 칠 카가 붙는다면, 어, 저 같으면 그냥 칠 카 쓰겠어요, 형님. <laughs> 진짜 무서운데 일단은 가볼게요. 이거는 뭐 재물 없이 가신다고, 어, 가시고, 그러니까 붙으면은 재물을 써서 팔 카 가고, 하나, 두 개, 세 개, 칠 카도 좀 어려워. 근데 오늘 잘 붙어서 칠 카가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말레비는 육 카가 더 안 붙을 것 같아. 짠! 오! 야서! 야서, 야서, 야서. 어우, 좋아요. 좋습니다. 어. 이 빼빼로 먹어서 그래. 와, 진짜 팔 카 붙는 거 아니야? 팔 카 붙으면 쓸 건가요, 회장님? 좋아, 좋아, 빼빼로의 힘. 아, 블루님 귀엽다. 팔 카 붙으면 쓰실 건가? 강화 왜 이렇게 잘하세요? 그러게요. 오늘 왜 이렇게 잘하냐, 나? 좋습니다. 아, 형님, 팔 거면은, 팔, 뭐야, 이거? 얼마야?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뻥튀기 개심해? 아니, 이거 뻥튀기가 거의, 어? 후지산 폭발, 대폭발 수준인데, 뻥튀기가? 와, 오십억이요, 붙으면은. 말이 됩니까, 이게? 와, 탱볼님 그거 붙이면 클라이 사서 한카 드릴게요. 아, 진짜요, 형님? 아, 진짜? 내가 이제 클라이를 살 건데, 그거를 초보형님이 직접 사서 한가에 준다. 아우, 좋아요, 좋아요. 이거는 재물 쓰자. 이거는 재물 쓰자.
바로 갈 수는 없잖아요. 그쵸? 뭐야? 강화 포인트 딱 시, 팔만, 육만 모자란데? 이거 강포 써야지. 그쵸, 형님들? 봐봐. 강포 딱 육만 모자래요. 주인분 여기 뭐 나올 거 없나? 강포 좀 뭐 채울 거 없나? 채울 때까지 기-, 재물 쓰기엔 너무, 너무 그거 하니까, 어, 너무 돈 많이 드니까. 이거 한번 써볼게요. 백만 원밖에 안 하니까. 판매 목록에 귀속 선수 있나 보라고? 형이 귀속 선수로 그 재물을 터뜨려가지고. 아, 형이 후이코스타 파셨네. 오, 엄청 비싸게 파셨네. 귀속 선수가 또 없네요, 이 형님은. 아, 금방 채운다고? 오케이. 이런 거 터뜨릴게요, 형님. 이런 거 안 팔리니까. 이거는, 이거는 어떻게 할까요? 삼 호세? 이건 아니죠? 아, 재물이에요? 오케이. 찰나나? 형님? 이거 채울 수 있을까요? 육만 될 때까지 터뜨릴 거죠? 빼빼로의 행운이 깃들기를. 진짜로. 이 정도면은 육만 포인트 안 모이겠지? 이, 이걸로 육만은 좀 힘들지 않나요? 어려울 것 같은데. 육만 포인트가 쉽게 모이는 게 아니야. 일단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포인트 얼마 주나 보자.
칠천 포인트. 그 다음에 이거. 오, 빨리 모이겠는데? 자, 두 번째. 나스리 하나 정도 더 사면 뭐야? 구백? 천 포인트? 아니요, 케디라 이제 갑니다. 형님, 아까 로번 같은 게 그 잘 되고, 아까 공팔이 로번이었죠? 로번 사카 아까 가니까 로번 사카가 아까 많이 많이 그거 하더라. 어, 많이 주더라. 이거를 어, 이걸 갈게요. 형님. 아까 얼마 줬지? 칠천 줬었죠? 칠천이면 보자. 하나, 오만이니까 칠오 삼십, 칠육에 사십이, 여섯 개, 네 개. 네, 오랜만입니다, 씨님. 그죠? 중간에 붙을 수도 있으니까. 오케이, 갑니다. 이걸로 팔 카 만드는 거 아니야? 로번 팔 카? 로번 팔 카 도전? 아니요, 집 이사한 거 아닙니다. 음. 집 이거 방음 설치했어요. 자, 가자. 와, 이거 진짜 붙으면 진짜 개대박이다. 아, 얼마 줬냐고요? 한 칠천씩 주더라고요, 이거. 만 삼천? 왜 이렇게 많이 줘? 이거 랜덤으로 주네? 뒤에 복구가 더, 더 터지면 더 많이 주네. 그쵸? 저는 미용사입니다. 자, 아, 이발병, 이발병 개워줬고. 아, 이게 복구가, 복구가 완전 많이 돼야 되네. 그쵸, 형님들? 음, 복구가 많이 돼야 되네. 형님, 혹시나 해서 그런데 혹시 동상이몽 나오신 적 있어요? 아니요, 나온 적 없죠. 저는 가족이랑 엄청 사이가 좋아서 동상이몽 같은데 나갈, 어, 입장이 아닙니다. 오케이, 다 모았어요. 오백만 포인트 다 모았는데 지금 저 남아가지고 쟤네들, 어, 이거 제물로 터트립시다. 제물로 터트리고 이제 팔 카 가겠습니다. 이거 붙으면은 진짜 뭐, 뭐 없어. 뭐 없어, 진짜. 제물 있는 건 다 터, 터트려야죠. 그래도 이미 어차피 산 거, 그쵸? 지금 일단은 칠 카를 붙였는데, 어, 팔 카까지 쭉 가는 거예요. 음. 과연 어떻게 될지. 지금 거의 십 분 넘, 넘게 지금 강화를 하고 있어요. 좋습니다. 지금 계속 터지고 있어요. 이거 잘 안 붙어, 일단. 어. 아, 이거 사카 복구 진짜 짜증나네. 이게, 어, 그 뭐야. 씨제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여인천하님이랑 공주님, 루오님 추천 감사드립니다. 이게 애들이 그 뭐야, 귀속, 귀속 애, 귀속 애들이 더 잘 터지네. 귀속이 더 잘 터져. 의문케미님 어서오시고요. 오케이, 됐어. 와, 이거 이제 연속으로 다 터지면 끝이다. 본캐 맞추셨나요? 네, 그 무슨 말이죠? 본캐 스케 맞췄냐고? 올스케로, 올 월드 레전드로 맞췄냐고요? 자, 다 돼간다. 두 개 남았다. 이제 연속으로 다 터지면 돼요. 아, 느낌이 육화가 하나 붙을 것 같은 더러운 느낌이 드는데. 의문캐미님께서 추천 감사드립니다. 오케이, 좋아. 본캐 지금 올 월드 레전드로 바꿨어요. 자, 마지막 재물. 와, 재물 진짜 맛있었어. 자, 제발.
아, 됐어. 진짜 됐다. 이거 붙으면은 회장님이 클라이베르트 하한가에 준다고 했습니다. 하한가에. 자, 미켈 산호세 하나 남았는데 이거 지금 삘 아니야. 어. 자, 붙으면 오십억. <laughs> 붙으면 오십억 삼천칠백삼십만 원. 하나, 육팅 반 갈 거야. 둘. 붙으면 오십억입니다, 형님들. 셋, 넷, 다섯, 육팅 반, 여섯, 일곱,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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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 우와, 클라이. 우와. 진짜 개미친 거 아니야, 이거? 근데 클라이 살 돈이 없어요, 형님. <laughs> 하, 우리 회장님께서 또 붙였다고 백 개 감사드립니다. 탱트더볼! 이게 무슨 일이야. 감사합니다, 형님. 잘 받겠습니다. 와, 진짜 개오졌다. 미쳤다, 이건. 사, 삼 개월 만이야, 삼 개월. 와, 개오졌다, 진짜. 와, 미쳤어, 이거는. 와, 축하드립니다. 진짜 축하드립니다. 개오졌다, 진짜. 와, 축하드립니다.